네, 지금 영상은 제가 전주에 내려오기 전 일했던 정육점 그 마트의 실제 화재 영상입니다. 정말 끔찍한 상황입니다. 안녕하세요. 대성알람자 모레띠입니다. 어, 저는 우선 이 소식을 듣고 엄청 충격적이었습니다. 제가 일했던 직장이 이렇게 어, 불길에 휩싸여서 다 불타버리다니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고, 어, 사장님의 그 심경을 생각하니 어, 너무 마음이 아프고 충격적입니다. 정말로. 정말 일을 할 때는 힘든 곳이었어요. 정말로 힘든 곳이었고 욕도 많이 듣고 정말 엄하게 배웠기 때문에 힘들었지만 또 그만큼 어, 대우를 해주셨고 음, 생각 진심으로 생각해 주셨기 때문에 또 많이 가르침을 주셨고 저 역시 진심으로 많이 배웠기 때문에 이직 계획도 전 전혀 없었고 전주에 오지 않았다면 거기서 계속 일을 했을 텐데 제가 전주에 내려오지 않았다면 어, 아마 저는 또 방황의 길을 또 <laughs> 걷지 않았을까 싶네요. 제가 어쨌든 거기 남지 않고 이렇게 이직을 해서 잘 됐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. 아, 정말 이거 마음이 찝찝합니다. 예, 어쨌든 제가 정말 열심히 어, 거의 이 년 동안 어, 일터로 삼아왔던 곳이고, 물론 고깃집 창업을 위해서 배움을 찾아서 갔던 곳인데 정말 많이 배웠던 곳이고, 어, 정말 인간적으로도 업무적으로도 많이 정말 제가 깨달음을 얻고 배웠던 곳인데, 야, 이렇게 큰 불이 나가지고 정육점에서 불이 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 그 옆에 동이 완전 다 불타버렸는데, 어, 이틀 전에 이월 이십이일 날 불이 났더라고요. 근데 이월 이십일 날 정육점 사장님한테 전화가 왔었어요. 저한테 와가지고 잘 지내냐, 어, 뭐 어떻게 사람 인연이 쉽게 끊어지겠냐, 잘하고 있냐, 어, 언제든지 연락 줘라, 뭐 이런 가벼운 통화 내용을 했었는데 이틀 후에 그러니까 불이 난 거죠. 저렇게 큰 불이. 아, 제가 그 이 소식을 듣고 보고 뉴스를 보고 와이티엔 뭐 에스비에스 뭐 뉴스 기사에도 많이 났더라고요. 연락을 못 드리겠더라고요. 뭐 괜찮으시냐고 연락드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너무 마음이 또 아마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제가 이거 좀 아마 추스려치고 어 지금 거의 뭐 시간이 꽤 지났다 해도 이거 복구가 쉽게 안 될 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 참 여러 가지로 참 아, 그렇네요. 예, 충격적이에요 정말로. 와, 어떻게 제가 일했던 그 진짜 삶의 터전이 이렇게 불타버릴 수 있습니까? 예, 아무튼간 빨리 그 해서 참, 아, 사장님도 참 어려움을 겪고 다시 또 재활, 재기하기, 재기하시기 위해서 지금 참 노력하시는 중인데 참 힘내셨으면 좋겠고, 뭐 잘, 뭐 워낙 강한 분이셔서 근데 일어나실 겁니다. 예, 그렇게 하고, 음, 여러분들한테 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네. 아무튼 저도 뭐 계속 열심히 잘 하고 있고요. 네, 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으셨고, 진짜 살다 보니 별의별 일이 다 있네요. 기분이 굉장히 찜찜하네요. 내일 있던 곳이 이렇게 심하게 타버리다니. 아무튼 예, 저는 이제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고 또, 또 내일 또 새로운 하루 힘차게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주무십시오.